위험한 경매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김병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천군의 제3현충원 부지가 조성된다고 하죠. 동작동 국립묘지하고 대전 현충원에 이어서 이제 제3 현충원 부지가 연천에 이제 조성된다고 하는데, 그로 인해서 어떤 지역 경제에 미치는 효과가 1,000억 원 이상이 되고요. 고용 창출의 유발 효과는 1,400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연천이라든가 동두천은 국가 안보에 희생된 지역이죠. 이제 지금은 이제 남북 관계가 어떤 전쟁의 위기에서 벗어나서 서로 화해 협력의 무대로 전환되는 시점이 있기 때문에 남북의 접경 지역에 관심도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지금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그래서 한 해 이제 참배객들이 약 300만 명의 이쪽으로 초목이 다녀간다고 하니까 새로운 어떤 시장이 아니겠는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연천을 가서 보시면은 이제 3번 국도라든가 그로 인해서 이제 37번 국도 등등이 많이 활기차게 교통망이 확충되고 있다는 사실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연천의 제3현충원 부지에 대해서 이벤트죠. 어느 정도의 어떤 정부 차원에서 여기에 경제 유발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낙후된 지역도 나름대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투자의 목적으로 활용하셔도 크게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공유 차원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 현충원 부지가 어디고 어느 지역에 도로가 또 우회도로가 생기고 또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만한 곳이 어디겠는가 같이 객관적인 입장에서 같이 두루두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충문의 지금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이 화면은 연천의 현충원 부지에 지금 이 경원선 부지로 이미지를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가 이제 대광리역이고요. 여기가 신탄리역, 저 위에가 이제 백마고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경원선입니다. 경원선이에요. 그 다음에 경원선 옆으로 3번 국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하천이 지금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고요. 신탄천이라고 하죠. 지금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제2지방 2급 하천이에요.
요게가 이제 제3현충원 부지죠. 현충원 부지가 조성된다. 이 이미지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대광역에서 여기까지가 직선거리로 한 2.5km 정도 되더라고요. 국립연천현충원 조성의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제 지방 2급 하천이에요. 여기가 현충원 부지라고 되어 있고요. 대광리 507 일대입니다. 여기가 이제 대광리역하고의 어떤 거리를 나타내는 건데요. 여기가 대광리역이에요. 2.5km 정도에 떨어진 곳입니다. 대광리역은 지금은 뭐 많은 외부의 사람들이 투자 목적으로 찾는 곳은 아직은 아니에요. 아닌데 가서 보니까 이제 대광리역은 동천역하고 같이 이제 복선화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이제 주변이 이제 배후지가 되겠죠. 많은 추모객들이 이제 이 경원선을 타고 서울 청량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동천에서 여기서 이제 내리셔가지고 이동하시겠죠. 그러면 여기 주변에 뭐 어떤 숙박이라든가 음식점이라든가 어떤 근생들이 들어서겠죠. 그다음 물가 이제 주변으로 또 어떤 이제 그 가전들이, 식당들이 이제 입지에 예정이 있고요. 이제 그런 쪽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소액으로라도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먼 훗날 여러분들한테 많은 힘이 되지 않겠는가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투자를 하라고 권유한 게 아니고요. 투기 목적으로 제가 지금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현장에 다녀보니까 아직은 많이 이쪽이 접경 벨트지만 여러 가지로 낙후돼 있다. 번번한 빌딩 하나도 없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국가 안보 차원에서 세생된 지역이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라도 이쪽에 뭔가를 이렇게 개발을 유도해서 지역경제에 어떤 영향 효과를 내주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신탄지역이고요. 신탄지역이고 90만 제곱미터니까 3, 9, 27, 28만 한 7,000평 정도 되겠네요. 자, 여기 이제 보이시는 곳, 이곳이 입지가 바로 이제 현충원 부지라는 뜻입니다. 지나서 여기가 이제 국립 제3현충원 부지가 조성될 입지예요.
이렇게 가서 현장에 가서 보시면 이게 지금 하천이거든요. 소하천이고, 여기 이제 가서 보면 이 마을에 쭉 가시면은 저 밑에까지 쭉 가더라고요. 가서 보면 이제 일부 농장들이 좀 몇 군데가 있고요. 입지면에서는 이쪽이 전체가 현충원 부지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와, 이제 근거리에서 찾아봤습니다. 여기 부지 이런 거. 저 밑에 이제 쭉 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을 안까지요. 근데 큰 마을은 형성된 게 아니고요. 여기 이제 그 농장, 일부 농장이라든가 한 집, 두 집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여기가 제3현충원 부지고 호국의 영령들께서 편히 잠드실 곳이네요. 연천이 남부 관계가 어느 정도 좋은 원만한 관계가 된다면 이게 중심이 되지 않겠는가, 한반도에 되겠죠. 통일을 어떤 상징하는 지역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이게 지금 하천부지로 연결 도로입니다. 도로. 이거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되고요. 하천이고 여기는 이제 우회도로 3번 우회도로가 이쪽으로 생깁니다. 지금 여기 밑에가 이제 3번 도로인데 용천교를 지나서 여기가 이제 우회도로 3번 우회도로가 왕복 2차선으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쪽에서부터 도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3번 국도가 밑으로 간 게 아니라 새로운 도로에서 이제 여기에 현충원 부지가 이렇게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현충원 부지가요. 3번 국도도 서로 이렇게 이제 새로 확충이 되고요. 예. 이쪽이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이런 쪽이 좋겠죠. 여기가 이제 뭐 여기가 현충원 부지가 조성이 되면 여기에 이제 음식점이라든가 뭐 숙박시설이라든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 편의시설이 이쪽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이라서요. 이런 용도가 변경되지 않으면은 용도가 이제 관리적으로 바뀌지 않는 이상은 여기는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요. 개발이 제한되어 있고요. 이쪽이가 또 지금 현재 계획관리지역이에요. 이쪽 주변이. 여기가 이제 보이시는 여기 대광리역입니다. 경원선이죠. 지금 보시면은 많이 허접합니다. 별로 많이 이렇게 운행하지도 않고 그러기 때문에 시골에 아주 초라한 역 모습인데 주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뭐 하나 상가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떤 그 참배객들 수요가 이제 많이 몰리게 되면 역도 조금 더 근사한 역으로 탈바꿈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 들고, 주변들이 많이 이제 어떤 개발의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빌딩 건물들 들어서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연천 제3현충원부지 부지에 확장이 되어 있는데요. 2025년에 이제 이게 개원 목표로 총 사업비는 약 980억 원이 전에 국비로 아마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총 면적은 90만 제곱미터니까 27만 8천 평이 되겠고요. 안장시설은 최초의 초기는 5만 기가 안장이 돼서 5만 기가 또 확충 계획에서 10만 기가 안장될 예정 같아요. 추진사항은 2019년 금년에 부지 일부를 매입하고요. 2020년까지 이제 전체 부지를 매입해서 이제 사업을 속도를 낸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경매 물건으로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여기서 국도 3호선이죠. 이쪽 남쪽에서부터 남에서부터 이렇게 이게 바로 홀수는 남북 간의 이렇게 도로 표시고요. 짝수는 동서 간의 도로고요. 그래서 3호선은 지금 완전 남북으로 연결된 3호선입니다. 지금 국도 3호선 확장 구간이죠. 저기서 지금 새로 확장 구간이고요. 공사 구간은 이제 신서면 도신리에서 대광리 일원까지가 확장해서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새로 우회도로가 3호선 3번 국도 우회도로가 지금 개설 중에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도로 폭이 약 6.9km가 도로가 새로 확장돼서 된다고 그래요. 공사 구간이 동천시 이제 연천군 청산면 초정리에서 도로 포장이 3호선 우회도로가 이렇게 개설이 되고요. 지금 도로 지금 공사 중에 있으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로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도로가 교통망이 지금 새로 구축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도권 지하철 연결이 서울에서 연천까지 1시간 40분대 정도 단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두천에서 연천 복선 전철이 20km가 연장되고요. 용산에서부터 이제 연천까지가 1시간 41분, 서울 생활권으로 이제 부상한다라는 이제 지자체 홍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대광리도 복선화돼서 이제 서울 용산에서부터 1시간 한 40분 정도면 여기에 이제 다녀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3현충원 부지로 조성된다 하더라도 참배객들이 이용하는 어떤 교통에 있어서는 충분하게 이제 철도라든가 도로를 통해서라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다녀갈 수 있는 곳이 많이 참배객들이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국립묘지죠. 동작동하고 대전 제3현충원 부지가 연천에 부지가 조성이 돼서 이제 그 국회 통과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산도 확보하고 이쪽이 곧 조성된다고 하니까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경매 물건도 한 번씩 서치해 가셔가지고 저평가되어 있는 곳 공략을 하시는 것도 나쁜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참고로 조금이라도 유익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